안녕하십니까, 항해자TV입니다. 제가 인사이동으로 중학교 졸업 후 40년 만에 경주에 오게 되었습니다. 경주 생활을 하면서 산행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경주 남산의 주요 탐방로를 대부분 다녔고 옥녀봉, 토함산도 다녀왔습니다. 경주의 산을 산행하면서 경치, 경관도 모두 최고이지만 신라 천년의 고도답게 각 산에는 놀라운 문화유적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경주의 명산을 탐방하며 건강도 챙기고 자연경관도 즐기고 우리 조상들이 남긴 유적도 돌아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방송을 만들었습니다. 토함산은 경주 주변 산 중에 가장 높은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경주의 주요 산봉우리들을 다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토함산 정상이 745m로 주변 산들 가운데 가장 높기 때문에 동해 일출을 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석굴암이 토함산에 있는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 방송에서 소개하는 산은 슬라이드에서 보이는 고위봉과 금오봉을 가진 남산과 토함산, 옥녀봉입니다. 차례대로 산행에 필요한 내용 출발지 중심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주 남산입니다. 경주 남산 전체는 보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경치가 얼마나 수려한지 고위봉과 금오봉을 오르고 내릴 때 어느 길을 택하느냐에 따라 모두 다르게 보입니다. 고도가 비록 낮지만 결코 낮지 않게 보이며 정상에 오르면 아주 높은 산에 올라와 있다는 느낌을 갖게 합니다. 슬라이드에서 보는 것처럼 탐방로도 정말 다양합니다. 여기서는 7종류의 탐방로만 소개하고 있지만 산행의 시간과 목적, 또 산행하는 분들의 건강 상태 등에 따라서 정말 다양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찾는 코스가 삼릉에서 출발하여 금오봉을 오르고 삼불사로 내려오는 코스입니다. 이곳은 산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름드리 소나무가 가득 차 있고 조금만 산행하면 바로 깊은 산속에 와 있다는 느낌을 갖게 합니다. 주변에 맛있는 식당들도 즐비하고 접근성도 좋아 일반 여행객들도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른 아침 안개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경주시를 보면 과거 신라의 화랑도들이 이 남산에서 국가에 충성하는 마음을 갖고 호연지기를 길렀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조금 더 산행을 하면 정상인 금오봉에 오르게 됩니다. 이곳에서 금오산이라고 쓰인 비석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하는 코스는 포석정 주차장에서 출발하여 부엉골로 올라가는 코스입니다. 이 역시 금오봉을 목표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부엉골, 금오정, 금오봉으로 해서 용장계곡으로 내려오는 코스가 이 코스입니다. 여기 산행 가운데 나오는 금오정 전망입니다. 주변이 바위로 가득하여서 역시 절경을 이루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코스는 출발지를 염불사지 3층 석탑이나 칠불암 가는 길을 택하여 고위봉에 오르는 코스입니다. 이 코스를 택하면 많은 불자들이 즐겨 찾는 칠불암의 마애 불상군을 통과하게 됩니다. 백운재를 지나 꾸준히 걷다 보면 해발 494m의 고위봉을 만나게 됩니다. 고위봉은 남산에서 제일 높은 봉이기에 이곳에서 보면 금오봉, 태봉들을 내려다 볼 수 있으며 이무기 능선 등 바위 절벽과 소나무 등으로 이루어진 절경을 경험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코스는 용장골에서 출발하여 이무기 능선을 타고 고위봉에 오르는 코스입니다. 등산을 좋아하는 분들이 즐겨 찾는 코스입니다. 산행을 하면서 밧줄을 이용하여 등반하는 코스도 있기 때문에 정말 산행다운 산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무기 능선의 아름다움은 탄성이 절로 나게 합니다. 저도 이 코스를 가장 좋아합니다. 물론 하산할 때도 같은 길로 내려와도 되지만 열반재를 거쳐 틈수골로 내려와 또 새로운 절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코스는 새갓골이나 백운골에서 출발하는 코스입니다. 추천하고 싶은 코스는 새갓골에서 출발하여 열암곡 석불좌상을 지나 봉화대를 거치는 코스입니다.
새갓골을 조금 지나면 나타나는 것이 열암곡 석불좌상입니다. 새갓골은 자동차 내비게이션에 잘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열암곡 석불좌상을 치면 대부분 나온다고 합니다. 이곳을 찍고 오면 길 찾기가 쉽습니다. 봉화대 주변 바위에서 내려다본 칠불암 절경입니다. 조금만 수고하여 봉화대를 지나 칠불암에 잠시 내려갔다가 와도 됩니다. 물론 칠불암으로 내려가지 않고 봉화대 인근에서 칠불암을 내려다보는 절경도 잊지 못할 것입니다. 용장골로 내려오면 출렁다리를 만나게 됩니다. 다리 옆에는 커피숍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코스가 옥룡암을 출발지로 하는 코스입니다. 옥룡암에서 탑골 마왕바위를 거쳐 금오정에 이를 수도 있지만 해목령을 거쳐 금오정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탑곡 즉 탑골길을 조금 오르다 보면 커다란 바위에 불상군이 조각되어 있는 마의 불상군을 만나게 됩니다. 이를 돌아 한참 올라가다 보면 상사바위를 만나게 됩니다. 상사바위의 전설은 할아버지와 할아버지가 데려다 키운 소녀의 슬픈 사랑 이야기입니다. 인터넷을 검색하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맛을 느끼게 하는 코스가 바로 최치원의 상서장을 출발지로 하여 해목령을 거쳐 금오봉에 오르는 코스입니다. 이 코스는 완만하지만 지루한 산행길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을 좋아하는 분들은 뛰어오를 수 있을 정도로 완만하고 아름답습니다. 한참 오르다 보면 넓은 남산 순환길을 만나게 됩니다. 이 길을 따라 오르다 보면 상사바위를 만나게 됩니다. 상사바위 주변의 경관도 참으로 멋집니다. 감탄이 절로 나지요. 지금까지 7가지 산행 코스를 출발지 중심으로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 슬라이드에 보듯이 산행시간, 목적, 대상자에 맞게 코스를 만든다면 수십 가지 코스도 나올 수 있습니다. 정말 몇 번이고 산행을 하더라도 지루함을 느끼지 못할 남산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제 토함산 산행 코스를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토함산 산행은 심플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토함산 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하는 코스를 택합니다. 정비된 산행길을 따라 한참 올라가다 보면 석굴암으로 들어가는 일주문을 만나게 되는데 좌측 안내문을 보며 샛길로 들어가면 토함산 정상으로 가는 길을 만납니다. 한참 올라서 토함산 정상에 서면 동해를 볼 수 있게 되고 반대편으로는 남산, 옥녀봉 등 여러 산들을 바라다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옥녀봉으로 안내하겠습니다. 김유신 장군 등 화랑의 기상을 기념하는 화랑마을을 통하면 테마마을의 아름다움을 느끼면서 옥녀봉에 오를 수 있게 됩니다. 유격훈련장처럼 가꾸어진 여러 형태의 조형물들이 있는 풍을도 전대를 지나 김유신의 길을 따라가면 옥녀봉이 나옵니다. 옥녀봉은 300m에도 이르지 않고 완만한 경사를 보이므로 산책하기에 좋은 코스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경주 남산과 토함산, 옥녀봉을 따라가 보았습니다. 국립공원으로 보존되고 있는 경주의 명산을 탐방하면 절경을 만나는 즐거움도 있지만 우리 선조들의 정신과 마음을 느낄 수 있는 다양한 문화유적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저는 경주에 있는 동안 더욱 자주 이 산들을 탐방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